와, 겁나 안 보여.
오토바이 소리네. 오토바이냐 이거 뭐지 이거?
젠장.
주택에 잡았어요. <laughs>
나이스. <laughs> 도망간다. 여후, 파밍하러 가자. 파도 소리인가? 다시 한번 나가볼까? 쟤 아직 그대로 있는지.
못 나가네, 이 조그만 문은.
아, 있다.
아, 옆에도 있다. 2층 베란다. <laughs>
2층 베란다 있어요.
문 뒤에
어떻게 할까요?
두다기 쪽으로 가야지.
아, 일로 오면 안 돼요.
건너가야 하네?
어, 아, 이게
스노빌이다. 두다기 태우고 올게.
예, 일로 오지 마요, 일로 오지 마요.
왜?
이 사람, 사람.
자수, 보인다, 보인다. 이쪽으로 온다, 이쪽으로 온다. 잡을, 아이고, 내렸나?
아니요, 죽여버렸어요.
하나 죽었고요.
그래, 넓게 싸라. 저 상자 니가 좋긴 좋.
아, 자기장 절로 잡히면 진짜 다 없겠는데.
저 잡혔네.
에이,
아,
답 없어, 저거.
스윙에서 갈까?
와,
형님 가세요. 저는 포기하겠어요.
저도 있다. 연막탄이 다 터졌네.
나이스.
나이스, 나이스.
또 집 안에 있어요?
바로 돼? 이거 좀, 자기장 바뀐데? 좋아, 좋아, 좋아.
괜찮아요, 괜찮아요. 어쩔 수 없어요. 살짝 돌아야 돼. 빨리 돌아야 돼.
와, 야, nice, nice, nice.
What the fuck?
얘 하나예요, 얘 하나. 바로 앞에 나무예요.
이제 붙었다.
죽었다.
또 있어, 또 있어. 위에.
나무 뒤, 나무 뒤.
와, 표정.
알았어, 아니장.
가야 하네?
제발, 제발.